얻게 해달라고. 그래서 기도는 낙심의 자리를 소망의 자리로 변화시켜줍니다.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 낙심과 절망의 자리가, 그 엄청나게 힘든 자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오늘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도 누가 도왔다 그랬죠? 천사가. 예, 천사가 힘을 주었다고 얘기합니다. 이런 기도를 저는 꿈꿉니다. 네, 아우, 기도하면 졸려가지고요. 졸 때가 참 많은데 아버지의 뜻을 간절하게 구하는 기도를 드릴 때 천사가 나타나서 돕는, 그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는 그런 기도의 시간을 사모합니다. 엘리야의 노뎀나무가 그런 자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는 자리였습니다. 여러분들 삶에 어떤 지치고 힘들고 내가 정말 감당하기 힘든 어떤 일 가운데 혹 있으시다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기도의 자리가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에게도 겟세마네 기도의 자리가 바로 그런 자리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하는 기도의 자리였으면서도 그 십자가를 감당할 힘을 얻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 가운데 내가 져야 될 십자가를 내가 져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내가 감당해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힘을 얻는 시간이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꼭 필요한 소중한 도구입니다. 제가 앞에서 기도원에 대한 예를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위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의를 위한 그런 기도를 우리의 삶에서 평생 드린다면 우리의 삶도 없어지는 기도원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새롭게 되어지고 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과 그런 교회들과 그런 가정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분명한 목적이 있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고요. 또 아버지의 뜻이 우리의 삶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그 아버지의 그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그 뜻을 끝까지 밀고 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이 믿음을 끝까지 가지고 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표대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의 모습을 본문으로 잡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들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봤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원대로 되기를 원하는 간절한 기도를 드렸듯이 하나님, 저희들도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살아가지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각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셔서 그 뜻 가운데 서 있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님께 나타나 힘을 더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기도할 때에 이 우리의 삶의 무거움과 사역의 무거움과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의 길을 가는 힘든 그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힘을 가지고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게 하시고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함께 하여 주시고 천사가 우리에게 힘을 주는 그 힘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기도하게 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한 이틀 동안 굉장한 추위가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살아 계셨네요. 네. 우리 찬양단도 보시다시피 또 감기에 걸려서 오늘 또 모든 청년들도 모든 단원들도 있고 청년들도 지금 막 감기가 걸렸다고 힘들어하는 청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잘 넘기고 또 회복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오늘 함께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참 기도를 많이 하고 또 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민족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들어오기 전부터 우리 조상들은 그 항아리 위에다가, 저는 안 해봤습니다만 해보셨어요, 권사님들? 할머니가 보셨어요? 그 정한수를 이렇게 깨끗한 물을 떠놓고 이렇게 빌잖아요.
그러니까 달을 보고 빌든지 어쨌든 하늘님에게 빌든지 그렇게 간절하게 빌는 그런 있지요. 그 다음에 이제 복음이 들어오고 나서는 그 기도가 이제 새벽 기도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 와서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금식 기도도 하시고, 또 수요 기도도 하고, 금요 기도도 하고, 철야 기도도 하고, 어머니 기도회도 있고, 다니엘 기도회도 있고, 수능 볼 때는 수능 기도회도 있고, 뭐 엄청난 기도회들이 한국 교회의 특징인 것 같아요. 한국 교회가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한국 크리스찬만큼 기도 많이 하는 교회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미국에 온다고 하니까 이제 동기들이 아, 좋겠다, 부러운 눈빛으로. 예, 뭐 다른 거 부러워하는 게 아니라 새벽 기도도 없겠네. 네, 뭔가 예배 일주일에 한 번 드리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와서 보라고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만 <laughs> 저희는 한인교회라 똑같이 하잖아요. 참 기도 많이 하는 그런 우리 크리스찬들, 한국의 크리스찬들. 그래서 70년대, 80년대, 저도 이제 80년대를 어린 시절을 교회에서 거쳤지만 어렸을 때 모교회를 생각하면 굉장히 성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부흥의 시기였죠. 그 당시가 78년도, 70년도, 80년대 여러분들 아마 한국에서 교회를 다니셨으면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그냥 교회 십자가를 딱 세워놓으면 많은 성도들이 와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은혜를 받고 정말 그런 시가 있는 것처럼 정말 울 곳이 없어가지고 예배당 가서 우는 그런 우리 어머니들 할머니들이 그렇게 예배당으로 많이 오셔가지고 부흥기를 맞이했죠. 교회 부흥과 함께 생겨난 것이 한 가지 있는데 뭔지 아세요? 기도원입니다. 그죠? 네, 기도원이 그 당시에 교회 부흥과 함께 동일하게 많이, 정말 기도원의 숫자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저도 뭐 중고등학교 때 기도원으로 수련회도 많이 갔고요. 또 전도사 할 때도 아이들 데리고 기도원으로 수련회를 간 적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기도원이 많이 생겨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기도원에 가서 교회에서 하는 것이 부족했는지 기도원까지 가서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지요. 그렇게 기도원에 기도하러 가면 뭘 내죠 또?
네, <laughs> 감사헌금. 그냥 드리고 시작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참 마음이 좋아요. 그냥 드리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응답을 받게 되면 완전 더블로 드립니다. 엄청나게 많이 헌금을 드립니다. 감사헌금을 드리는 거죠. 그 많은 기도원 중에 이제 응답이 좀 빠르다, 용하다. 그 기도원 원장님이 참 용하다. 눈빛만 보면 다 안다. 뭐 예언한다. 뭐 그런 기도원으로 소문이 나면 이제 전국적인 기도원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유명해지고 사람들이 뭐 정말 어마어마하게 그렇게 몰려옵니다. 당연히 성도들이 이제 헌금도 많이 내니까 굉장히 부유한 기도원이 됩니다. 그죠? 건물도 막 짓고, 대부분은 그렇게 돈이 많아지니까 거의 다 이제 타락의 길로 다 갔습니다. 아니면 이제 이단 쪽으로 빠지거나 굉장히 교만해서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그런 기도원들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죠? 요즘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수도원이 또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기도원에 <laughs> 반대적으로 기도원에 가서 막 이렇게 울부짖고 막 그 통성으로 기도했다면 수도원 어떻게 하죠? 조용히 그냥 <laughs> 참선이 불교 용어인가요? 그냥 조용히 이렇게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는 이제 그렇게 개신교 수도원이 한국에 많이 생겨나고 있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날까요? 기도원이 그렇게 막 생겼다가 기도원이 왜 이렇게 많이 사라졌을까요? 네, 그렇죠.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제 기도원에 많이 안 옵니다. 그렇죠? 뭐 그 이유는 뭐 현대인들이 바빠 기도할 시간이 없어서 바빠서일 수도 있겠고, 더 이상 뭐 기도원까지 가서 기도해서 응답 받아야 될 만한 그런 간절한 그런 것도 없었을 수도 있고, 그냥 이제 병원이 더 기도원보다 빨리 치료해 주니까 병원에 갔을 수도 있고요. 뭐 이제 시대가 또 상황이 많이 변했었으니까 네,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 질문은 그렇게 기도 많이 하는 한국 교회가 왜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병으로 아플까? 그죠? 한국 교회가 많이 아프잖아요. 뭐 세습이다, 뭐 목회자 타락이다, 뭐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물질적인 그런 문제들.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는데 한국 교회가 왜 이렇게 아플까? 그럼 그동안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했고 왜 기도했을까?
생각해 볼 수 있는 결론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했다기보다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뜻 가운데 살기 위해서 기도했다기보다 거의 다 대부분의 기도가 그죠, 자신의 어떤 승진이나 물질의 축복이나 자녀들의 축복이나 이런 것들, 능력을 구하는 것도 물론 있었겠지만 대부분의 기도들이 그런 병고침이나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한정 안에서 그런 기도의 제목들로 그렇게 열심히 기도해서, 물론 이제 이런 기도들이 옳지 않은 건 아니지만 그런 기도들의 한계가 이제 다다른 거죠. 정말 중요하게 기도해야 될 것들을 기도하지 못했던 결과가 한국 교회 안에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도 동일하게 한국 사람으로서 기도 참 많이 합니다. 기도하려고 이 밤에 여러분 또 오셨습니다. 그죠? 여러분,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뭘지요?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는가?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제가 몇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기도해야 되는 이유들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들으시면서 여러분 나름대로의 한번 이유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첫 번째는 우리도 동일하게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마 몸이 아프신 분들은 오늘 병 낫기를 위해서 아마 기도하실 겁니다. 대부분의 기도가 여기에 속할 겁니다. 그죠? 나의 어떤 계획이나 인생의 어떤 목표, 목적을 하나님께서 이루어달라고 하는 그런 우리 자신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고요. 근데 이것도 믿음이 있어야 가능한 거니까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어떻게 하라고 가르쳐 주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실제로 오늘 말씀에서처럼 예수님도 항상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시는 삶을 사셨습니다. 세 번째는 기도를 통해서 하늘의 능력을 얻기 때문에 기도를 합니다. 그죠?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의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네 번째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죠? 이거를 우리가 못 이기는 겁니다. 이 유혹을 우리가 오늘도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유혹을 어떻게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기 때문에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죠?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여섯 번째는 오늘 본문에도 있지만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너희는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깨어서 기도하라 라고 예수님 오늘 또 본문에도 있는 것처럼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있고요. 일곱 번째는 이제 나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 돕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돕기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여덟 번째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찾은 게 그냥 써본 게 8가지 정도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이유들이 있으신지요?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되는 이유들이 더 있을 수가 있겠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중요한 두 가지 이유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죠. 감람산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이 지실 그 십자가 앞에서 정말 철저하고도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를 옮겨질 수 있으면 옮겨달라고 기도드립니다. 피하고 싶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결국은 이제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마치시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런 기도까지 하셨으리라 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냥 덤덤하게 그냥 잘 받아들이고 그냥 하셨을 것 같지만 이 기도에서는 정말 예수님의 솔직한 그런 심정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 지실 그 십자가가 너무나도 두렵고 무서우셨을 겁니다. 그죠? 왜요? 예수님도 고통을 알고 느끼는 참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고통이 엄청났을 겁니다. 그죠? 그것이 굉장히 두려우셨겠지요. 그래서 이 잔을 좀 옮겨달라고, 이 고난의 잔을 좀 옮겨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 그 힘을 구하면서 아버지의 뜻을 확신 가운데 듣기 위한 마지막 피를 토하는 땀방울이 피가 되는 그 정도의 기도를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 드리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아셨겠지요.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아셨습니다. 자신이 이 땅에 왜 하나님께서 보내셨는지를 분명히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기도를 드리셨는데 아버지의 뜻을 분명히 예수님께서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기도하셨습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을 잘 모릅니다.
잘 아시는 분 계신가요? 우리는 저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을 잘 모릅니다. 네. 그래서 더욱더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셨는데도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셨는데 우리는 알지 못하는데 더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무엇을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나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하나님의 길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길은 내가 생각하고 내 계획하는 길을 뛰어넘습니다. 이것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 55장, 이사야 55장 8절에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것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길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이야 라고 확신을 갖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대부분은 그런 확신이 우리 가운데 쉽게 그렇게 있지 못합니다. 우리는 항상 갈팡질팡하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인지를 모를 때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그럼 기도하면 알게 되느냐? 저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다고 믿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 무릎 꿇으면 적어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는 하나님께서 조금씩 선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이것이 기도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목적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내 뜻에 하나님의 뜻을 맞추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처럼, 오늘 예수님의 기도처럼 아버지의 뜻에 내 뜻을 맞추어가는 믿음과 순종의 어떤 행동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라고 한다면 그 기도가 내 뜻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듣고 내 뜻을 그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의 모습입니다. 우리 서운중 집사님께서 감사하게 다음 주에 이제 손목 수술을 하신대요. 말씀드리는 것은 기도 부탁을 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거고, 네, 이 손목이 아프신 것 때문에 집사님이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근데 이 손목을 하나님께서 아프게 하셨을까? 왜 이걸 빨리 안 낫게 해주셨을까? 아마 집사님도 늘 기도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뜻을 물으셨을 겁니다.
사도 바울도 이 육체의 가시 때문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 드린 적이 있죠. 몇 번이나요? 3번. 그러니까 지금처럼 교회 나와서 3번 그렇게 <laughs> 간절히 기도 드렸다는 그런 의미보다는 굉장히 간절하게, 굉장히 열심히, 성경에서 3번 3이라고 하는 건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하나님께 매달렸다는 건데, 그것 때문에. 근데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응답해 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동일하게 서집사님처럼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가시를 주셨는지, 이것만 없으면 내가 사역 더 열심히 잘할 수 있는, 이것만 고쳐지면 내가 복음을 정말 열심히 잘 전할 수 있겠는데 왜 하나님이 이거 응답해 주지 않고 이거 고쳐주지 않는가? 얼마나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뜻을 구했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뜻을 사도 바울이 몰랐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육체적 가시를 하나님이 주셨고 왜 치유해 주시지 않는지, 내가 이렇게 열심히 간절하게 기도하는데도. 근데 마지막에 사도 바울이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비로소 알게 됐습니다. 자신에게 주신 그 육체적 가시로 인해서 약할 때 강하게 하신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신에게 머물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임을 사도 바울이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리고 겸손하게 되는 그런 은혜를, 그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궁금한 게 그 뒤로 계속 기도했을까요? 그래도 낫게 해달라고? 네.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 기도가 조금 바뀌겠죠. 이걸 그냥 무작정 낫게 해달라고 하기보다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 내 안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나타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그런 기도로 바꿔졌겠죠. 그렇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사도 바울에게 알게 하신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잘 보면요, 제자들의 두 가지 대조적인 모습이 나오는데, 한쪽의 모습은 굉장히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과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것에 다른 것들을 항상 요구하고 또 찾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면 나중에 예수님 오른쪽 왼쪽에 저희들 좀 앉게 해주십시오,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예수님이 가시는데 그냥 길을 막아서 못 갑니다, 안 됩니다, 뭐 이런 거라든지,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고 구하는 것들을 예수님께 똑같이 구했습니다. 이게 어떨 때 일어났냐면 기도하지 않았을 때, 제자들이 기도도 몰랐고 기도할지도 몰랐고 기도하지도 않았고 그랬을 때 이런 모습들이 제자들에게서 나타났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또 재물의 유혹에도 넘어간 제자들도 분명히 있었고요. 그런데 이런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확 바뀝니다. 근데 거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엄청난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제자들이 기도하는 모습들, 사도들이 기도하는 모습들이 참 많이 나타납니다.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도 간절하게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도한다라는 모습들이 사도행전에 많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펼쳐나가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 안 한 모습과 기도를 시작한 모습하고 완전히 대조적인 그런 복음서의 제자들과 사도행전의 제자들의 모습이 굉장히 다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직하고 올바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그 뜻을 보기 위해서, 깨닫기 위해서 오늘 예수님처럼 동일하게 그렇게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기도에 대한 말씀이 예레미야 33절 3절 말씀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네. 이 말씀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응답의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의 그 크고 은밀한 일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은총을 우리가 늘 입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내 생각과 다른 하나님의 생각을 알도록 하나님 앞에 서게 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는 하나님의 생각을 알도록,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마음을 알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를 통해서 인도하시고, 기도는 또 내 길과 다른 하나님의 길을 인도함 받도록 우리로 나아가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길이 아니면 우리로 멈추게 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그냥 쭉 갑니다. 하나님의 길이 아닌데도 그냥 자기 생각에 맞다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쭉 갑니다. 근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거 내 길이 아니다 말씀하시면 멈출 수 있습니다. 멈출 수 있는 용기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는 내 뜻대로 되어져 가는 일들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것이 기도의 은혜이고 능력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첫 번째 중요한 이유고요. 또 한 가지 이유는 아버지의 뜻을 알지만 이제 그것이 너무 무거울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어떤 사명이나 어떤 사역들이나 삶의 무게나 이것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데 내가 져야 될 십자가인데 이것이 정말 무거울 때입니다. 너무 그래서 힘들 때입니다. 지칠 때입니다. 정말 어쩔 때는 기도할 힘조차도 없을 때, 그럴 때 우리는 기도를 왜 해야 되냐면 그 뜻을 행할 수 있는 힘을 주시도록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그 우리 각자가 짊어져야 되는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는 힘을